인생은 혼자야. 응? 뭐가? 역시 인생은 혼자가 아니었어. 인생은 여러분들이 있어서. 아, 왠지 오늘 날씨가 따뜻하더라. 역시 인생. 아, 우리 또 쏙누나. 진짜 인생은 이토록 따뜻했어. 내가 인생을 이래서 쉽게 포기를 못하는 거야. 역시 인생은 아직 살만했어. 지금 아직 아래 채팅창 못 보고 있는데 아래에서는 무슨 말이 오가고 있을지. 하, 아래 잠깐 채팅창 갔다 올까? 잠깐만, 일단 이거 좀 적고. 하, 사실 인생은 혼자라고 my way라고 한 건 사실 거짓말이고, 인생은 여러분, 여러분들과 함께 사는 거죠. 잠시만요. 일단 이거 좀 적고요. 제가 또 밑에 있나요? 아, 민석 기억기억님 진짜 감사합니다. 잠시만, 이것 좀 일단 적을게요. 좀. 저는 적어놓으면 편하니까. 아, 가래처음 읽은. 알아서 바꿔줄게. 아, 봉월드야 사팔육 진짜 진짜 진짜. 역시 인생은 사실 약간 연기였고요. <clears throat> 제가 어떻게 인생을, 이 험난한 인생 혼자 살겠습니까? 자본주의에 남의 어깨 왜 앉냐고? <clears throat> 민누에, 아, 알았어, 알았어. 바꿔줄게, 바꿔줄게. 앉아 아니고. 우와. 됐지. 이제 순서를 좀 제가 한번 순서를 좀 나열해 볼게요. 왜? 뭐, 왜? 나 그림 그린다 말 아직 안 했는데? 왜? 누가 그림 그려달래? 아니요 나왔고 아니야. 송누나? 송누나 그림 그려줘요? 코코몽 재도전? 아 근데 그림 그리면 나갈 거잖아. 뭐야? 인간관계로 고민하고 학교가 무서워서 등교를 거부한 적이 있는데 오빠는 오빠는 사람이 무섭다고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아, 저의 학창시절. 음, 네, 서로 반말하지 마요. 왜 그래? 아, 저의 학창시절을 살짝 얘기해 드릴까요? 아, 아, 수면제, 황천길, 수면제, 황천길, 수면제, 황천길. 씨. 아, 아니야. 죄송합니다. 어, 인간관계를 고민하고, 일단 잠깐만요. 이거 코코몽 잠깐만 기다려요. 코코몽 얘기 조금 이따 하고, 인간관계로 고민하고 학교가 무서워서 학-, 인간관계. 인간관계가 좀 무섭긴 하죠. 인간관계. 왜요? 누가 괴롭힙니까? 학교가 가기 무서울 정도로? 학교가 가기 무서울 정도면은 조금 좀 문제가 있는데? 진짜로? 학교가 가기 무서울 정도면은 여러분 이거 문제가 있는 거 아닙니까? 인간관계는 my way요? 어, 그래서 뭐 어쩌라고 인생 오키 오키? 뭐야 저것도. 아, 괴롭힘 당하십니까? 혹시? 괴롭힘 당하면 이건 빨리 얘기해야 되는데 진짜로? 아니 진짜로 장난치는 게 아니라 괴롭, 괴롭혀요 혹시 친구들이? 친구들이 괴롭혀요? 마호님? 마호 맞지? 아까 위에 친구들이 괴롭혀요? 아니 잠깐만, 친구들이 괴롭혀요? 얘기해도 돼요? 얘기해봐요. 친구들이 괴롭힙니까? 혹시? 아니 친구들 괴롭혀요 혹시? 아니 신경 쓰지 마요. 의자 드는 건. 아니 의자 드는 건 신경 쓰지 말고. 아니 신경 쓰지 말고. 아니 신경 쓰지 말라고요. 아니, 아니, 아니. 아, 여러분들한테 이런 모습 보여서 좀 죄송한데 여-, 여러분들 신경 쓰지 말고 마오님, 마오님 대답해주세요. 친구들이 괴롭혀요? 아, 친구들 괴롭히나요 혹시? 아니 신경, 아, 여러분들한테 좀 이런 모습 보여 좀 죄송한데, 아, 신경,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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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런 모습 보여서 죄송한데 혹시 마오님, 아, 나갔어요? 아, 씨. 나갔어요? 아, 뭐야, 나갔어? 나갔나? 아, 안녕, 자부리양. 아, 나가셨나요? 아, 나갔어. 아, 아, 지금 괜찮아요? 다이조브? 마오짱, 다이조브 됐어. 아씨. 아씨.